안녕하십니까. 급매물부동산티비입니다. 지난 시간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내부 정보가 돈이 된다고 했습니다. 내부 정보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은 정보를 내부 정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어느 동네에 지하철이 생깁니다 해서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전에 정보를 내부 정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동해 바다에 석유와 가스가 대량으로 매장되어 있다는 것이 대통령이 발표하기 전까지는 내부 정보였죠. 서울 어느 동네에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을 위해서 동의서를 받고 있는데 여기는 일반 분양분이 많아서 조합원들의 추가 부담이 별로 없는 그런 유망한 지역이 있다. 이런 정보는 내부 정보입니다. 내부 정보의 반대말은 공표한 정보죠. 공표한 정보는 내부 정보에 비해서 수익력이 떨어집니다. 내부 정보일 때 산 사람은 수익률이 오, 육억 정도 한다 그러면 공표된 후에 사는 사람은 수익률이 한 사억이나 이렇게 줄어들게 돼 있죠. 지금 보시는 조감도는 칠백구 세대 예정인 아파트 조감도입니다. 이 조감도는 내부 정보예요. 지금까지 동의서를 다 받아서 이제 서울시에 제출한 겁니다. 오늘 제출한 거예요. 내부 정보일 때는 현금 팔천만 원에서 약 한 일억 이천 요 정도 투자하면은 대략 아파트 준공이 되면 대략 한 오, 육억 또는 중간에 팔면은 약 한 일억에서 삼억 정도 수익이 예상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 이유는 조합원 수가 작은 반면에 일반 분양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돈을 낼 거를 일반 분양 받는 분들이 내 건축비를 대신 내주는 거랑 같습니다. 재개발의 성공 요인은 주민들의 동의율과 그 다음에 이십 년 된 이상의 주택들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 그 속도가 결정됩니다. 이것은 보니까 칠십사 점 팔일 퍼센트의 토지를 가진 사람들이 동의를 했고요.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요겁니다. 노후도, 즉 이십 년 이상 된 건물이 전체 지역에서 몇 프로나 되냐 봤더니 이 지역의 같은 경우에는 무려 팔십칠 퍼센트가 노후도예요. 즉 전체 건물 칠십일 가구 중에서 육십이 개 동이 육십이 개 건물이 이십 년 이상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올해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이게 서울시에서 공식 발표하기 전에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국가에서 국민들한테 로또 한 장씩을 준 것 같아요. 일 등이 될지 삼 등이 될지 또는 꽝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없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요즘은 정보가 돈이죠. 대통령이 발표할 정도로 경제적으로 휘발성이 큰 사업을 핸들링 하시는 분들은 발표하기 전에 관련 주식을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여러분들이 관계자면은 어떻게 하셨겠어요? 발표되기 전에 사신 분들은 뭐 한 오륙십 퍼센트 이익을 봤을 테고요. 반면에 막 올라가니까 추정해서 따라 산 사람들은 거꾸로 손해 보신 분들도 있겠지요. 부동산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아직 발표되지 않은 은밀한 정보를 내부 정보라고 하는데요. 이런 내부 정보는 참 알기가 힘들죠. 오늘 저는 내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에서 칠백 세대 아파트를 신축하기 위해 모아타운 동의서를 받고 있었는데요. 동의율을 충족해 이번 주에 접수할 예정입니다. 아직 공표되지 않은 정보로 전세 끼고 현금 약 칠천만 원 정도 가지고 사시면 요게 공식적으로 발표되면은 시세 차익이 약 일, 이억 정도 보고서 빠지셔도 됩니다. 어떻게 그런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후반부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핫한 돈 안 되는 재건축과 돈이 되는 재개발에 대해서 빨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재건축의 꿈을 깨게 하는 상계동 주공 오 단지를 빠르게 볼게요. 여기는 총 대지 면적은 대략 구천사백팔십삼 평이고 한 세대당 대지 면적은 열두 평, 열두 평이에요. 지금 현재 조합원 수는 팔백사십 명이고 일반 분양분은 열두 가구밖에 안 됩니다. 여기는 일반 분양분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집을 삼십이 평 새 집을 짓고 들어간 거랑 같아요. 근데 추가 부담금을 오억에서 칠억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일반 분양분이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수익이 들어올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평당 공사비 천만 원씩만 잡아도 삼십사 평이면 삼억 사천인데 왜 오, 육억씩 추가 부담을 내냐고 묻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공사비를 내가 삼억 사천 한꺼번에 다 주지는 않죠. 또는 공사 지면서 내 돈으로 주진 않잖아요. 다 대출을 받습니다. 그럼 대출 금액은 건축비 삼억 사천에다가 내가 다른 집 가서 전세 살아야 되니까 한 이억 대출 받으면 얼마예요? 한 오억 사천 정도 되잖아요. 그럼 대략 오억 잡고 연 이율이 요즘 십 퍼센트 이상도 안 빌려주는데 예를 들어서 팔 퍼센트 정도만 피에프 이자를 낸다 하더라도 사 년이면 사, 팔이 삼십이, 삼십이 퍼센트가 이자로 나가는 겁니다. 오억 사천에 대해서. 그러면 거의 이자가 대략 일억 육천 정도 나와요. 이렇게 단순하게만 계산해도 건축비 삼억 사천에 이자 대략 일억 육천 계산하면 추가 부담금이 오억 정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일반 분양분이 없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다 자기 돈으로 내야 돼요. 그러니 오억 주고 그 집을 산 사람은 재건축을 한다 하니 추가 부담금이 얼마나 더 나올지 모를 불안 속에 오억을 더 내고 십억에 일반 분양 받는 거랑 같습니다. 그런데 상계동 주변 삼십 평대 시세는 십일억, 십이억 하니까 재건축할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속도가 느리고요. 만약에 이게 잠실에 있었다 그러면 잠실의 삼십 평대는 십구억, 이십억 하니까 거의 십억 정도의 시세 차익이 나니까 당연히 빠르게 진척되겠지요. 그래서 제가 먼저 강의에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재건축은 주변 삼십 평대 아파트 시세가 십오억 정도 이상 됐을 때만 거기에 투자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직 발표되지 않은 내부 정보입니다. 이거는 총 대지가 구천육백팔십오 평이에요. 아까 상계 오 단지보다 큽니다. 그런데 조합원 예상수는 약 삼백오십 명이에요. 아까 상계동은 약 팔백삼십 명이었죠. 여기는 세대당 평균 대지가 이십칠 평입니다. 상계동은 열두 평이었어요. 상계 주공 오 단지는 세대당 약 열두 평으로 일반 분양분이 뭐 열두 세대밖에 안 됐지만은요. 여기 사업지는 조합원이 상계동보다 절반 이하로 작고 그 다음에 일반 분양분이 거의 삼백오십 세대 정도 나올 것이기 때문에 한 조합원이 건축비를 새로 분양받는 사람이 대신 내주는 꼴입니다. 이렇게 공표되지 않은 내부 정보일 때는 현금 칠천만 원 가지고 약 일, 이억을 벌 수 있지만 이게 공식적으로 신문지상에 발표가 되면은 그때는 투자 금액도 올라가고 투자 금액이 오르다 보니까 당연히 수익성도 떨어지는 것입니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사업이든 성공하기 위해서는 당사자의 능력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투자하기 전에 투자 위험성은 없는지 미리 짚어주고 내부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신뢰성 있는 친구 같은 전문가가 꼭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계속 시청 바랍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급매물도 약 칠백구 세대로 조합원과 일반 분양분이 일 대 일로 예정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같이 이렇게 멋진 산책길을 바로 그 아파트 단지가 생기면은 그 아파트 단지에서 오 분이면은 와서 매일같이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재개발이나 재건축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일반 분양 세대수입니다. 일반 분양 세대수가 많을수록 프리미엄이 높으며 조합원 추가 부담금도 그만큼 적습니다. 자, 이십 년 전에 오억 주고 산 우리 집이 지금 시세가 십억 해요. 내 땅 위에 헌 집을 허물고 오억 들여 새 집을 지으면은 일반 분양분이 없으면은 난 그냥 오억 주고 내 집을 지은 것입니다. 그냥 새 집을 십억에 사는 거랑 같아요. 고민 중에 옛 친구가 찾아와서 옆에 가격이 십억인데 나도 똑같이 십억에 주면은 같이 살자고 하네요. 그런데 내 땅 위에 두 채를 지으니까 친구가 십억을 가지고 오면 결국은 나는 공짜로 사는 거랑 같습니다. 새 집에, 즉 프리미엄이 오억과 같은 거예요. 즉 친구가 십억 준 금액 중에서 원가는 오억밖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나는 오억이 이익이죠. 자, 방금 본 예와 같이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그 포인트는 일반 분양분이 몇 세대인가에 따라서 수익이 결정되는 구조입니다. 일반적으로 재건축은 아파트 단지를 부시고 그 위에 새로 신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 분양분이 많지 않습니다. 자, 재건축은 한 줄로 정리할게요. 서울의 경우 강남 삼 구나 또는 용산, 성동구, 광진구 등 주변 아파트 시세가 십오억 이상인데만 관심을 가지세요. 재개발은 단독주택이나 빌라가 산재되어 있는 주차가 힘든 그런 일정 지역에 이거를 다 부시고 아파트를 짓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재개발은 일반 분양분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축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서울을 제외한 재개발은 투자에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은 노후도라든가 동의율의 관건입니다. 그 주변에 주차가 힘들수록 노후도가, 즉 오래된 건물들이 많을수록 개발이 빨리 돼요. 거꾸로 말하면은 주차가 편하고 강남 삼 구같이 주차가 편하고 최근 지은 빌라들이 많으면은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은 굉장히 힘듭니다. 급매물부동산티비는 본 화면과 같이 아주 노후도가 심하고 주차가 힘든 지금 현재 동의서를 다 받아서 곧 제출에 칠백구 세대가 예정되어 있는 모아타운 예정지역입니다. 오늘의 급매물 주인공은요, 본 동영상에서 보듯이 최근 신축으로 이제 준공 난 지 오 년밖에 안 된 아주 최근 신축 건물입니다. 보시다시피 세련되게 디자인됐고 방 두 개고 약 한 십오 평형이에요. 천장형 에어컨과 그 다음에 세탁기, 냉장고, 쿡탑 등 풀 옵션이며 전세 끼고 칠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 정도 투자하면은 여러분들이 일, 이 년 후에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이 확정되면은 약 일억에서 삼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으며 준공이, 아파트 준공이 되면은 대략 약 사, 오억 정도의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일반적으로 서울의 대학가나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려고 그러면은 원룸을 하나 구하려 해도 보증금 천, 이천에 월세 칠십만 원부터 팔십만 원 정도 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신축한 지 오 년밖에 안 된 방 두 개짜리를 거주하면 생애 최초라든가 이런 정책 자금을 이용하면은 오히려 이자가 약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밖에 안 나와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월세로 나, 월세로 내서 소진할 것이 아니라 조금 여러, 여러분들이 대출을 끼고 여기서 거주를 하면은 그게 일, 이 년 뒤에는 약 일, 삼억이라는 목돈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이유는 여기가 모아타운 예정지로 칠백구 세대가 예정되어 있으며 일반 분양부는 거의 조합원 대비 일 대 일로 수익성이 좋은 지역이고, 보시는 화면과 같이 최근 준공이 오 년 차기 때문에 당연히 엘리베이터도 있고 깔끔하게 신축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새 집인데도 재개발이 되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새 집이 재개발이나 모아타운 구역 내에 있으면 다 부시고 아파트로 신축하는 것입니다. 급매물부동산티비는 약 이만 삼천 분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는 브이아이피 회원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저께 주민총회를 해가지고 제가 어제 브이아이피 회원들한테는 카톡과 문자를 다 보내서 그중 한 분은 열심히 계약을 하러 지금 사무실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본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일 년 안에 매입 계획이 있으시면은 브이아이피 회원 신청을 하시면은 급매물을 매입하는데 훨씬 효율적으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급매물이 나오면 아무리 동영상을 빨리 올려도 보통 준비하는데 이, 삼 일이 걸려요. 브이아이피 회원은 지금 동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보다 이, 삼 일 더 빠르면 일주일 전에 이 내용을 알고 미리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신본부장님 이 물건은 제가 할게요 하고 백만 원, 이백만 원 붙인 다음에 와서 정식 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브이아이피 회원에게는 우리는 일 년 동안 오늘과 같은 급매물들을 약 이삼십 개 정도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월 약 이만 오천 원 해서 연회비 한 삼십만 원 정도 받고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 일 년 안에 부동산을 매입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혼자서 몇 억씩 되는 부동산을 투자했다가 저한테 울면서 전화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일 년 전에 부동산을 샀는데 칠천만 원 손해봤어요. 일억 오천 손해봤어요. 계약금 포기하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 도와주세요. 이렇게 울고 불고 하면서 전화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제가 그래서 생각한 것이 급매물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다른 부동산이나 다른 지인한테서 소개받은 것을 저한테 알려주면 저는 제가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이거 저 같으면 사겠습니다, 말겠습니다, 이런 조언을 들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고 팔고 그러면은 훨씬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브이아이피 회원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고자 하는 부동산에 대한 상담은 무료입니다. 지금 제가 텔레파시를 통해서 이 방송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이 돈이 얼마가 있는지, 어떤 급매물을 원하는지, 어느 지역에 살 건지 모르잖아요. 따라서 브이아이피 회원은 제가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은 브이아이피 회원은 살 집을 구하시는 건지, 또는 나는 그냥 투자 목적으로 현금이 오천인 분도 가입하셨고 오천만 원, 또는 일억 육천인 분도 가입하셨고 현금이 삼십억인 분도 가입을 하셨습니다. 다양하게 가입을 하고 계셔요. 제가 그런 사람들에 맞춰서 급매물들을 미리 일 년에 약 한 이십 개 정도를 보내드립니다. 물론 이렇게 동영상에 올라가는 것들은 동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그분들한테는 통지를 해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통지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급매물을 꼭 일 년 안에 사시고자 하시는 분은 이런 제, 제도를 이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도 영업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급매물을 사시고자 하는 재정 상태를 잘 알잖아요. 아, 이 사람은 오천만 원이 있고, 아, 이 사람은 일억 오천이 있고, 어, 이 사람은 삼십억이 있는데 자금 규-, 규모마다 급매물들이 선호하는 게 틀리니까 제가 이 사람들한테 맞춤형 급매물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 년 안에 사실 분들은 지금 바로 브이아이피 회원 신청을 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은 하루 이틀 걸리면 아까워서 못합니다.